네, 치아 건강을 위해서 양치질 열심히 하시죠? 그런데 잘못된 방법으로 이를 닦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특히 칫솔에 물을 묻히면 단시간에 거품이 차서 양치질이 빨리 끝나죠. 세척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물을 묻히지 않는 게 좋고요. 또 혀까지 닦아야 양치질을 끝까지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동안 양치질 헛했네요.
네, 어쩌면 양치질이란 단어도 잘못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. 혹시 양치가 뭔지 아셨어요?
에이, 설마 제가 그것도 모르겠습니까? 그저 양호하다 할 때 양, 그리고 이제 치아의 치, 이 건강한 치아를 만드는 게 이게 바로 양치질이죠.
아닌데요.
예? 아니에요?
네.
아니, 그럼 뭐예요?
고려시대 문헌 계림유사에 따르면 이를 청소하는 것을 양지라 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. 우리 선조들은 옛부터 이 버드나무 가지를 이용해서 이를 청소했습니다. 그래서 입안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이 버드나무 양, 가지 지자를 써서 양지질이라고 했습니다.
아하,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그저 양치질이 아니고 양지질인데 제가 그 착각했던 것처럼 이제 이를 뜻하는 한자인 치로 오해하면서 이게 바뀐 거로군요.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양치질입니다.
이를 닦고 물로 입안을 헹구는 것으로 양지, 즉 버드나무 가지로 이를 청결하게 한 것에서 유래됐습니다.
모든 일이 그렇지만요, 이 양치질도 대충 여러 번 하는 것보다는요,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
네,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올바른 양치질 습관을 들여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